뭐야? 엉덩이가 맛있겠다.
그래서
엉덩이 갈른다.
여기에 모이 주머니가 있어. 모이 주머니가 여기 있고,
입냄새 나는 것 같다. 아, 냄새.
닭가슴살이 엄청 두껍지?
네.
그래서 여기를, 근데 중요한 장기, 얘들아 조용히! 홍건아, 너 시간 몇 시인지 봐.
미안. 나 어딘지 몰랐어.
자, 여기에 보면은 이게 간이 보이는데 가슴뼈를 열어, 소리 지르지 마세요. 거기 등이잖아. 가슴을 자르세요. 자,
우리 둘이 친해진 것 같아.
인우야 이쪽으로 와.
갈비뼈다.
여기서 같이 봐. 너네 이쪽으로 와서 같이 봐.
뼈다, 뼈!
자, 여기를 갈비뼈를 잘라줘야 돼요. 선생님 잘라볼게. 이거는 너네가 자르기 너무 힘드니까 선생님이 잘라줄게. 선생님도 잘 안 잘라줘.
닭 목 잘라도 돼요?
그래서 이따가, 자, 갈비뼈를 선생님 잘랐는데 이거를 벌릴 거예요.
만져볼게요. 너가 선생님 조심해요. 선생님, 얘 자르면 어떻게 해요? 야, 딱딱해!
형이요. 닭 목 잘라버린대요.
자, 어디? 야!
누가?
이러!
아!
어떡하죠?
자, 여러분들 여기 봐봐.
아우, 냄새. 지금 이상한, 엄청나게 냄새가 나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막이에요. 장이 꼬이지 말라고 이런 데 보면 군데군데 막이 있어요. 이게 막이 있어야 장이 흘러내리거나 꼬이지 않겠죠.
막이 뭐야?
자, 여기에 보면은 여기가 간입니다. 간. 간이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잘 보이진 않는데 여기 뒤쪽에 빨간 부분 보이니?
네.
여기 양쪽에 빨간 부분이 있죠. 이거는 허파예요. 허파. 폐.
네, 그렇게 작아요?
그래서 얘가 숨을 쉬면 허파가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숨을 뱉으면은 다시 허파가 쪼그라들어요. 그다음 여기 보이는 이거 있죠? 요거 이따가 한번 만져보세요. 이게 심장이에요. 심장. 나중에 한번 잘라보세요.
엄마,
심장을 잘라보래.
나중에
주황색이 나와요.
대변이다!
중요한 거는 지금부터예요.
저 초록색 뭐예요?
왜냐면 장에는, 잠깐만, 장에는 닭이 먹었던 음식물이 있잖아. 그래서 여기 장에서 냄새가 가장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하얗게 뭔가 엉켜있는 거 있지? 이거는 지방인데요. 이 지방 속에 뭐가 있냐면 모래주머니가 여기 있어요.
뭐래?
한번
지금 모래주머니 안쪽을 자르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 여기 지금 아주 단단해요. 심장보다 더 단단해요. 심장이랑 비교했을 때. 그래서 여기가 엄청 단단한데 얘가 모래주머니입니다.
아, 모래 주머니 이거.
그 다음에 요 U자로 생긴 거 있지?
네.
요게 12지장이에요. 저기 있죠, 그죠?
만져볼게요.
가운데 췌장이 있고요.
12지장? 여기 있다.
그 다음에
뭐? 노란색 뭐예요?
요거는 맹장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볼 때.
맹장? 만져볼게요.
자, 여러분들 장은 막으로 되어 있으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보세요.
맹장. 아! 신장 색깔.